14만 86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파크시스템스입니다. 파크시스템스, 는 동사는 1997년 설립되어 2015년에 코스닥 시장에 상장한 나노계측 장비, 원자현미경, 전문 기업임 해외 수출을 확대하기 위하여 미국 캘리포니아, 일본 도쿄 및 싱가폴 현지 판매 법인을 자회사로 운영하며 해외 영업 활동을 강화하고 있음. 원자현미경은 소재, 화학, 제약, 생명공학, 전자, 반도체 등 여러 산업 분야에 걸쳐 나노 과학기술 연구에 광범위하게 활용도가 높아지고 있는 추세임. 기업 개요 대시 동사는 원자현미경 등 나노계측 장비의 제조 및 판매를 목적으로 1997년 4월에 설립되어 2015년 12월에 코스닥 시장에 상장함. 대시 미국 항공우주국, 내서, 스탠퍼드대, 하버드대 등 세계 유수의 대학이나 연구소는 물론 애플과 롤렉스 등 유명 기업에도 원자현미경을 판매하고 있음. 대시 국내 유일의 첨단 계측기 분야 원자현미경, AFM, 개발 기업이며 브루커에 이어 2위 그룹으로 시장 내 경쟁력 확보하고 있음. 재무 대시 중국의 도시 봉쇄로 인한 중국향 판매 감소에도 미국, 대만, 일본, 기타 지역으로의 연구용 및 산업용 원자현미경의 판매가 증가하며 전년 동기 대비 매출 규모 확대 대시 인건비, 개발비 등 판관비 부담 확대에도 원가율 하락으로 영업이익률 전년 동기 대비 상승, 사채 상환이익 발생, 파생상품 평가손실 감소 등으로 순이익 흑자 전환 대시 전방 반도체 산업의 투자 위축으로 반도체향 산업용 원자현미경 수주 감소가 예상되나 양호한 수주잔고 확보로 매출 성장 전망. 2022년 12월 8일 기준 장마감 파크시스템스의 시가총액은 7,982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파크시스템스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63위입니다. 파크시스템스의 상장 주식수는 694만 7,059주입니다. 파크시스템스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파크시스템스의 PER은 31.87배이고 추정 PER은 26.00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12.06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112.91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1,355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13,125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11.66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3,605원이고 추정 EPS는 4,498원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7.02배, 16,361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0.22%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에 4.00이며 목표 주가는 14만 7,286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80번지억 원, 150억 원, 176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85번지억 원, 100억 원, 91억 원입니다. 파크시스템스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48번지 56%이고 유보율은 2519.36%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371.08이며 전일 대비해서 11.73-0.49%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712.52이며 전일 대비해서 5.62-0.78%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파크시스템스의 2022년 12월 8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11만 4,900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11만 4,600원보다 300원만큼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11만 5,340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5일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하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볼 수 있겠습니다. 파크시스템스의 종가는 11만 4,900원이며 주가가 파크시스템스의 20일 이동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파크시스템스의 종가는 11만 4,900원이며 주가가 파크시스템스의 241 이동평균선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121선과 241선과 481선이 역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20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102%입니다. 금일 파크시스템스는 거래량 40,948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4,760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모건 스탠리에서 6,783주, 신한금융투자에서 4,010주, 대신에서 3,950주, 키움증권에서 3,401주, 미래에셋증권에서 2,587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신한금융투자에서 5,306주, CS증권에서 4,442주, 삼성에서 4,398주, 키움증권에서 3,932주, 모건스탠리에서 2,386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5일간 외국인은 6,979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2,119주만큼 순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파크시스템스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